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지금 오랜만에 잘못하고 다른 곳에 왔지. 바로 용암이 차오르는 도전장 타워. 여기가 용암이 올라오는 도전장 타워래. 진짜 올라오고 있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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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 와! 근데 여기 사람 한 명도 없는 거 싫어? 사람이 없으니까 더 좋은데? 길이 많고. 맞지? 완전 좋은데요? 여기는 왜 이거 도전장 타워랑 다른 느낌이지? 이상하다. 똑같은 도전장 타워인데 뭐야 이거? 여기 기계 있는 거는 처음 보는데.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분명 옛날에 할 때. 이런 지름길이 있었나? 다음에 한번 봐야겠는데. 이상하다. 에이, 진짜 늦게 오네. 용암이 진짜 늦게 와. 근데 떨어지는 순간 끝이야. 어떡해. 떨어지면 조심해서 가야겠어. 떨어지기 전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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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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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됐다. 저거 방방이 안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용암이 벌써 여기까지 왔어. 어떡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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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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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사다리 또 올라가고. 벌써 여기까지 올라오다니. 뭐야? 뭐야? 점프, 점프, 점프. 뭐지? 뭐야, 저 위에. 와, 용암이 차오르고 있었잖아, 그때 동안. 어떡해. 따가. 뭐야, 이거 도전장. 이거 도전장 타워 맞아? 이거 깨는 거 아니야. 오. 아, 맞다. 이거 하드가 아니었지. 이게 뭐야? 아, 진짜 오래 걸리네. 아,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아, 진짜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여기. 아, 진짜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돼? 뭐야? 그냥 걸어가도 되는 거 아닌가? 뭐야, 그냥 가는 거잖아. 괜히 시간 날렸어. 벌써 여기까지 왔어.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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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아, 떨어졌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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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머리 박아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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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 점프, 점프, 점프. 어떡해, 어떡해. 용암이 차오르고 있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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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빨리 올라가자. 용암이 벌써 여기까지 차올라서 어떡해. 빨리 가.
회오리가 있잖아. 뭐야, 이거 봐주는 거 있어, 왜? 너무 쉬운 거 아니야? 한 칸 있고. 근데 쉽다기보다는 용암이 엄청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 아까보다. 와, 저 하늘 위를 봐봐. 깜깜 놀랐다. 두둔 둔둔. 하지만 용암이 빠르게 차오르고 있어. 빨리 도망쳐야겠어. 빨리 도망치자. 빨리 올라가. 옷이나 깨는 거 아니야? 어머, 깜짝아. 깜짝아. 오랜만에 하니까 깜짝 놀랐잖아. 갑자기 이러기 없기, 그러기 없기, 그러는 거. 이 데미지 파트 안 밟혀요? 이 데미지 파트를 안 밟힌대. 그럼 밟다가 그러는지. 으악! 으악! 됐다. 으악, 외출이잖아. 외출은 안 되는데. 점프. 뭐야. 봐주는 것도 있네. 여기도 그냥 한 번에 쭉 점프. 여기 하로 hello hello구만. 이거 깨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오, 드르르르르 점프. 어이, 머리 박았다. 용암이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 점프 점프. 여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방, 방. 다행이다. 점프, 점프, 점프. 여기 진짜 무서운데. 점프. 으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용암이 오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떨어질 것 같아. 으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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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용암이 빠르게 차오르고 있어. 어떡해. 빨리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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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 어떡해. 용암이 이렇게 많이 차오르다니. 어떡해. 용암이 너무 빨리 차오르잖아. 어떡해, 어떡해. 용암이 너무 빨리 차올랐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어떡해, 빨리 올라가. 왜 일자길이야. 점프. 오, 다행이다. 점프. 여기서 떨어졌지, 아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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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다행이다. 여기는 왜 계속 일자길인 거야? 아, 일자길인 거야. 다시 왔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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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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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용암이 아주 밑에.
용암이 아주 밑에 있구만! 떨어지는 순간 끝장이야. 끝장. 이라. 어떻게 빨리 올라. 용암이 갑자기 빠르게 차오르고 있는데 어떻게 갑자기 빠르게 차올라. 어떻게. 왜 일작일인 거야, 여기. 왜 일작일이냐고. 빨리 도망쳐. 으아. 요즘 올라왔는데 사요나라. 저기 끝이 보인다. 끝이 보이는데 용암이 갑자기 빠르게 오고 있어. 빨리 올라가자. 빨리 빨리. 용암이 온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지금 끝이 보이는데 끝이 보이기 시작해. 끝이 보입니다. 끝이 보입니다. 잠깐만. 점프! 성공했고 여기 아플 것 같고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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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용암이 갑자기 급발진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떡해. 이만한데 사요나라에게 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베이 이즈가와 비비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줘. 이거 재밌으니까 하드코어도 해봐. 그럼 안녕.